백스윙 동작을 취할 때 오른쪽 골반이 열려주는 동작을 꼭 취하면서 동작이 나타날 수 있어야 다운스윙 동작에서 왼쪽이 그대로 열어지는 저한 동작이 나오면서 왼쪽으로 차지거나 또는 펴지는 동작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데, 회전의 동작이 정말 어렵다고 해서 자꾸 오른쪽으로 뒤로 내빼는 분들이 간혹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뒤로 내빼는 동작을 하거나 오른쪽 무릎이 너무 많이 펴지게 된다면 이 고관절은 잘 열리지 않게 돼요. 우선 골반을 백스윙 동작에서 회전 동작을 취할 때 우리가 조금 옆에서 봤을 땐 숙여 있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돌다 보면 오른쪽 골반이 조금 올라가기 마련이에요. 이 올라가는 것은 정말 당연하게 동작이 나올 수 있는데, 이 올라간 동작에서 엉덩이나 또는 무언가 느끼려고 하다가 이 무릎을 너무 피는 동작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우리는 고관절을 봤을 때 열어야 되는 부분이지 피는 동작을 취하다 보면 오히려 열어지지 않고 다운스윙 동작에서 얘를 먹기 때문에 이 무릎이 펴지는 분들은 무조건 붙잡고 골반을 돌릴 수 있어야 되죠. 이 골반을 돌릴 때는 회전 동작의 움직임을 봤을 때 오른쪽 골반이 그대로 올라가는 동작으로 열리긴 해야 되지만, 이 너무 올라가는 동작이 너무 심하다 보면 이 오른쪽 발을 봤을 때 오른쪽으로 발이 떠지는 이러한 동작이 나타날 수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오른쪽으로 뭔가 체중이 실리는 동작이 너무 과한 분들일수록 이 발을 봤을 때 안쪽에 실릴 수 있게끔 동작이 나타날 수 있어야 돼요. 백스윙 동작을 취했을 때 회전이란 동작이 나오면서 왼쪽 안쪽 부분으로 체중이 실리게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, 이 동작은 양발을 모은 채 손을 어깨를 하고 백스윙 동작을 취할 때 이 오른쪽 발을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디뎌진 동작에서 회전 동작을 취하면서 돌아준 동작으로 나타날 수 있어야 돼요. 이 동작에서 디뎌진 동작을 취하고 왼쪽 개를 너무 밑으로 내리려고 하다 보면 올라간 동작으로 회전이 되지 않는 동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 발을 디디면서 회전된 동작으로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이 안쪽에 힘이 실리는 디뎌지는 동작으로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어야 돼요. 이때 느껴야 되는 것은 지면에 발이 닿는 이 압력을 느끼셔야 되고 그대로 돌아준 동작이 나타나면서 회전의 움직임을 이해해야 돼요. 이 오른쪽 무릎이 많이 펴지는 동작을 취했을 땐 디뎌진다는 느낌보다는 이 클럽을 들거나 몸이 올라가는 동작으로 움직임이 잘 나타날 수 있으니 이 지면을 밟는 느낌과 회전하는 동작이 같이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연습을 할 수 있어야 되죠.
그리고 또한 이 오른쪽 발을 봤을 때 왼쪽에 체중이 실려야 다운스윙 동작에서 왼쪽으로 체중이 실리고 움직임이 나타난 동작이 오른쪽 발을 봤을 때 이 왼쪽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동작을 취할 수 있지만 너무 과하게 뒤로 움직이면서 펴진 동작으로 체중이 너무 많이 실리게 된다면 다운스윙 때 왼쪽으로 움직이는 부분에 있어서 몸이 많이 기울거나 동작이 좀 어색한 동작이 잘 나타날 수 있으니 백스윙 동작을 취할 때는 오른쪽 발이 회전 동작을 취했을 때 안쪽으로 실릴 수 있게끔 동작이 잘 나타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백스윙 동작을 취할 때 오른쪽 무릎을 피려고 하거나 동작을 취했을 때는 생각보다는 골반이 열린 동작이 나타나지 않게 되고 그 동작이 나타나게 된다면 다운스윙 동작에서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간 동작으로 다른 움직임이 굉장히 잘 나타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회전이란 동작을 취했을 때는 많이 올라간 동작이 심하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올라가긴 올라가되 이 상체의 하체 자체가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골반이 돌아주는 동작으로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어야 되고 이 동작에서 왼쪽 무릎은 한시 방향을 가리키면서 동작을 취하게 된다면 이 지면에 밟는 느낌이 확실하게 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동작으로 연습해 보시고 저는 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